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논어 위정편 마지막 두 장입니다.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입니다. 이 위정편 마지막 두 장인데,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위정 이십삼. 자장문, 이 말이죠. 그 자장이 물었다. 자장은 한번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공자의 제자입니다. 그 공자보다 아주, 아주 어린 제자입니다. 이름, 이름은 전손사라 했죠. 이 이름이 전손사입니다. 전손이 성이고 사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공자가 부를 때는 사야 이렇게 부르죠. 그 말년 제자, 말년 제자입니다. 그래서 자장이 물었다. 십 세 가지야 이 말입니다. 요때 야는 의문사 호로 보면 됩니다. 이 호하고 같아 의문, 마지막 의, 의문사 의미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까 이런 뜻입니다. 이게 십 대 십 세를 알 수 있습니까? 이 말이죠. 그럼 이 십 세가 뭐냐면 이 세는 이, 이거 주희 선생은 이 세를 한 왕조의 바뀜으로 바, 봅니다. 지금 여기서 하, 하, 은, 주 이렇게 한 왕조의 바뀜으로 이 주희 선생은 봤는데, 이 한 왕조는 엄청나게 깁니다. 한, 이 보통 우리 그 한, 우리 조선 왕조가 한, 한 오백 년 되잖아요. 그러면 이 십 세 같으면은 거의 <laughs> 얼마입니까? 오천 년이 되죠. 너무 세월이 길어서 요즘 현대학자들은 이거를 세를 십, 삼십 년으로 봅니다. 이 글자 자체가, 그 이 글자 자체가 어떤 형태냐면은 이 십이 세 개 모인 겁니다. 이 십이 세 개 모인 겁니다. 그래서, 그렇죠. 이 십이 하나, 둘, 세 개, 일 모인 이걸로 구분, 구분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사, 이게 삼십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원래 이 글자 안에. 그래서 삼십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보통 한, 한 세대, 우리 세, 세대할 때 이 대자도 이것은, 이 세대할 때 세자도 이것입니다. 한 세대는 이제 보통 한 삼십 년 보잖아요. 뭐 내하고, 내가 한, 내보다도 자식, 자식을 내가 낳는 게 한 서른 살 때면 나으니까. 그래서 이, 이걸 갖다가 삼십으로, 삼십 년으로 보는 경우가 그, 지금 현대학자들의 해석입니다.
주희 선생은 이걸 한 왕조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십 세라 하면 아주 긴 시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장이 묻기를 십 세를 알 수 있느냐, 그 뒤를 이야기입니다. 또는 앞을 이야기하는, 그 뒤에, 그게 전 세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앞 미래의 세대를 이야기하는 거, 하는 겁니다. 예, 해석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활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은나라, 이 은나라입니다. 이 상나라, 상나라라도 하죠. 이게 은나라는 인, 어, 하례 말입니다. 하, 하나라에서 인, 인은 이때는 원인이라는 뜻인데 원인이라 보지 말고 요거는 있다, 있다는 뜻으로 보면 됩니다. 한나라에서, 아, 하례, 하나라에서 이어받았기 때문에 이 뜻입니다. 은나라를 이었기 때문에 소손익입니다. 이 손익은 가감입니다. 이 손은 든다는 뜻이고 이건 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쓰는 말 중에 가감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거 같습니다. 손익은 버리고 더해서 대한바 가지야 알 수 있다 말입니다. 우리 그 옛날 고대 왕조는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순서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라는 옛날 하나라에서는 있는 예법, 이때는 이걸 갖다가 얘를 갖다가 우리 주희 선생은 삼통으로 했습니다. 삼통. 이 조금 많이 길어지는 삼통. 네. 삼통으로 봤습니다. 삼통으로 해석했습니다. 그, 이 삼통이 조금 어렵긴 한데, 이 삼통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그게 하나라가 이 순서가 이렇습니다. 이 삼통으로 해석을 했는데, 어떻게 해석했냐면은, 이 하나라 있죠? 이, 이 제일 고대 국가입니다. 이 하나라는 충으로 봤다, 이 말입니다. 중심, 그러니까 나라의 기틀을 세우는 중심 사상인 뜻입니다. 이 충, 충으로 봤다. 그럼 이 은나라는, 이 은나라는 요걸 갖다 질로 봤습니다. 질. 질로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 주나라는, 이 주나라는 문으로 봤습니다. 이 질이라는 개념이 뭐냐? 이 문은 알겠죠? 문명이라는 뜻입니다. 글, 글자를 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질이라는 것은 무로 보통 봅니다. 무. 이 무. 옛날 이 은나라는 항상 점을 쳤죠. 그래서 지금 우리 각골문 같은 게 다 이, 이 옛날 점치는 도구입니다. 그게. 그래서 거기서 한자가 만들어졌다 하죠, 지금.
그렇게 우리 주희 선생은 설명을 했어요. 제가 그, 어, 저번에 그 내가 그, 그거 할 때, 저 뭐야, 도덕경 강의할 때 한번 내가 이 충분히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나라에 지금 섣달이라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 섣달이 뭐, 섣달을 하죠. 십이월을 섣달이라고 합니다. 정월이 있고 섣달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섣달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왔느냐는 겁니다. 십이월, 이거 십이월을 섣달이라는데, 이게 원래 정월이라는 뜻입니다. 섣달은 선달 이런 뜻입니다. 나라가 세워진 달 이런 뜻입니다. 이 섣달의 개념이 십이월 된 것은 은나라가, 이 은나라가 섣달을 십이월로 잡습니다. 그, 나중에 그, 그, 뭐야, 삼통 중에 나온, 그 주희 선생님이 설명하는데 나옵니다, 이게. 그, 은나라는 축월을, 이게 우리가 이, 그 지지간에, 그 십이 지지간으로서 볼 때는 축월, 이 축월을, 이 십이월이거든요. 축월을 기, 기점으로 한다. 이걸 정월로 본다, 이 말입니다. 정월로 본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이, 그, 저기, 은나라가 그렇다면, 이 하나라는 뭐죠? 하나라는 인월을 봅니다. 인월은 뭐냐 하면은, 인월을, 인월을 보거든요. 이 인월은 말 그대로 이거, 이거는 일월을 아닙니다. 지금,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하나라를 따라가고 있죠. 이 하나라가 정월이 일월입니다. 이, 인, 인, 인이 일월이거든요. 일을 따라갑니다. 그다음 주나라는 자월입니다. 이 주나라는, 이 주나라는 자월입니다. 요, 요거는 가면 이, 이게 일월이면은 이거는 그 자월은 뭡니까? 십일월이죠. 그죠? 십일월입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왜? 그래서 내가 왜 그, 이 우리가 지금 우리 민족이, 우리 민족 역사를 볼 때, 그 우리가 조선, 고조선이 있었죠. 고조선이 있는데, 고조선의 문명의, 우리가 고조선 단군을 보는데, 원래 정확한 의미는 기자조선부터가 우리나라의 시조를 봅니다. 이 기자. 기자. 이 기자가 은나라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나라 문물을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말 속에도 섣달이라는 말이 이 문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조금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조금 많이 길어졌는데. 자, 그래서 가서 은나라는, 은나라는 하나라의 예를 이어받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손이 큰 변화는 없지만 거기에서 약간 조금 조금 조정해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나라는 은나라에서, 은나라에서 그렇게 인어 은 예거든요. 은나, 은나라의 예법에서 이어받았기, 이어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더하고 빼면, 이 더하고 빼면 다 알 수 있다. 알지? 그래서 공자 사상에는 공자는 이 은나라는 하나라의 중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문이 중심이죠. 그래서 이 주나라는 문이 중심입니다. 이 공자가 이 문명을, 문명이라는 개념을 가져왔다 그랬잖아요. 무에서 문으로 바뀌었다고 제가 이 첫 강의부터 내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주나라를 가지고 이상국가로 봅니다. 이 지금 우리 공자 선생은. 그래서 기혹은 그냥 아마도 이런 뜻입니다. 아마도. 대주자 이 말입니다. 주나라를 잇는 자가 있다면 이런 뜻입니다. 있다면 비록 수, 비록 백세를 알 수 있을 것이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그 우리 공자 선생은 이렇게 어떤 특출한 왕자가 나라를 다스리는 자가 나타나면은 주나라를 꼭 이어라는 뜻이죠. 이렇게 백세를, 백세 동안을 다 알 수 있다. 그 뜻입니다. 자, 위정 이십사 장. 자활, 자활, 비기, 비, 비기귀입니다. 이건 귀신. 기귀이 제지. 첨냐. 견의 불이면 불용냐, 아, 무용냐. 이 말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이 지금 우리나라에 정말 이거 앞으로도 문제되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그 귀신이 아니면 이 말입니다. 이때 귀는 뭐냐 하면은 이 신을 보면 됩니다. 그냥 그, 그 뭐 지신, 뭐 천신, 인신 이런 게 있는데 막 굳이 막 그, 그 나눠 쓰지 말고 그냥 지금 쉽게 말 우리가 한다 하면 우리가 지금 내가 불교를 믿느냐 또는 저 기독교를 믿느냐 개신교를 믿느냐 그런 그런 뜻입니다. 그 기, 막 이때 기는 그 귀신이라는 뜻인데 이때는 기는 마땅한 이 말입니다. 당연한 또는 마땅한 마땅한 귀신이 아니면, 그래서 그 사, 그 귀신에게 제사를 지라면 제지 말은 요때는 기를 받습니다. 그 귀신을 제사 지라면 그거는 첨냐, 아첨하는 것이야 말입니다. 이 뒷말 이어지는 문장을 같이 봐야 이 분명 의미가 드러납니다. 견의, 의로움을 보고도 불이 행위를 하지 않으면 용기가 없는 것이다. 무용야. 우리 그, 저, 그, 저, 옛날에 그, 그, 김대중 선생이 그 대통령까지 지냈죠. 그분이 한 유명한 말이 있죠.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그 이 말이죠. 의를 보고도 행위하지 않으면 그것은 용기가 없는 것이다. 그 우리 지금 요즘 대통령, 우리 그 이재명 대통령이 한 말도 이 비슷한 말을 했죠. 불의에 저항하지 않으면 그것 또한 불의다. 그런 말이었어요. 거의 같은 말이죠. 그 귀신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우리가 처음에 우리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우리 그 저 물론 저는 개신교 신자이기 때문에 뭐 천주교까지 내가 건, 건, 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우리 개신교가 처음에 우리나라에 그 처음에 들어왔을 때 우리 해방 이후에 거의 들어옵니다. 해방 전후로 해서 다 들어옵니다. 왔을 때 정말 우리는 그것을 그, 그 예수 사상, 그러니까 그 개신교 사상을 우리는 우리 백성들은 정말 절절하게 우리 스스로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그, 그 좋은 그 당시에 우리하, 우리 그걸 갖다 격이라고 그랬다 했죠. 제가 격이라 합니다. 이걸 우리나라화 시켜서 우리 종교를 우리 거로 만들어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를 믿으려고 했죠. 지금 그게 지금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지금 현재 이 상태로 기성전 결이 뭡니까? 전광훈이죠. 우리 그 한기총이라죠. 참담합니다. 지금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십일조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십, 제가 누누이 설명하지만 십일조는 정당한 기독 신자는 절대 내지 말아야 할 돈입니다. 그러니까 연보돈이나 헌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왜 죄의식이 있는 십일조를 거둡니까? 지금 요즘 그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지금 전투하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 개신교에 가면 목사님들 대부분 다 이스라엘 편들 겁니다. 의를 보고도 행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막 다시 쭉 해석하겠습니다. 이십삼 장. 자장이 물었다. 십 세대를 다 알 수 있습니까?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은나라는 하나라의 예법에서 이어받았기 때문에 소손이 가감하면 알 수 있다. 그리고 주나라는 은예를 은나라의 예법을 해서 인했기 때문에, 그 이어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가감한다면 손익은 가감하단, 가감한다는 뜻입니다. 가지 알 수 있다. 그리고 혹여, 혹여, 기 혹은 혹여 이런 뜻입니다. 혹여 주나라를 잇는 자가, 계지, 계주자, 잇는 자가 자라면 비록 수, 비록 백성도 다 알 수 있을 것이다. 그 공자의 생각에는 이 주를 숭상합니다. 문을 숭상하고 있죠. 자, 위정 이십사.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비기귀입니다. 마땅한 귀신이 아니면, 마땅한 신이 아니면, 이 말입니다. 신이 아니면 그것을 제사 지내는 것은, 그것을 받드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그것을 받드는 것은 아첨하는 것이다. 그리고 의를 보고도, 견의, 의를 보고도 행동하지 않으면, 불의, 행동하지 않으면 무용야, 용맹하지, 용감, 용맹함이 없다는 것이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